공격이 됐지 않나. 아, 눈뽕. 비올레타. 비올레타. 아, 비올레타. 이거 그건데. 다크나이트 운동장 터지는 신. 와, 뭐야? 포켓몬 맞냐? 네가 먼저 고르도록 해. 자, 너부터 보자. 원숭이 새끼. 토끼. 나는 열정은 있지만 토끼는 아니니까 패스. 개구리 새끼, 너다. 아, 에. 1. 양아치야, 그게 자랑인가? 다구리 까는 게. 싸운다. 막치기. 착삭. 찰싹. 빨리 넣어라. 효과가 굉장했다. 발차기야, 사커킥. 기억 되게 귀엽게 찬다. 이번 시리즈 마음에 드는데? 렛츠고 이브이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400원, 씨. 초딩들. 떡볶이나 사먹어라. 아, 맞다. 저거 이로치 포켓몬 뿌려야 되는데. 쓸 사람 있을라나? 어? 임마 스워드 전설 아이가. 우로이드. 맞나? 표정 봐봐. 아, 임마가 실드 같은데? 똑같이 생겼는데? 도망갈까? 울어야지. 어차피 못 이길 새끼. 공격도 안 했는데. 울었는데 뭐가 통할까? 도망간다. 도망간다. 이씨. 물대포. 오, 눈빛 봐. 괜찮아? 괜찮아. 뺨치기. 공격이 됐지 않나. 아, 뽕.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아. 네. 아, 저쪽 자세 오버하는 자세. 다리 걸어보고 싶. 역시 매그놀리아 박사님이야. 시바 시바 시바. 소니. 박사님의, 아, 박사인 줄 알았다. 시바 시바 시바. 포카칩 표고버섯만 뭐야 이거. 2번 도로 할매. 아, 새끼 또 시비 걸라고 일진 새끼 서있네. 씨발 곱상하게 생겼고 부럽다. 똥꼬 똥꼬. 새끼들 말도 안하고 나왔어? 양아치 새끼들 이럴 줄 알았다. 우와, 야, 개꿀이네. 야씨, 발전했다 역시. 스마트 시대야. 돌조각 있던데? 기모찌. 오케이, 자유시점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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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잠깐만, 쟤 개잖아. 얘 잡아야지. 소사무. 어, 뭐야 뭐야? 나옹을 준다고? 진짜? 우와 우와 우와. 멀어져 간
코다이맥스를 하는 나옹.
오지마. 돈 많이 들고 오고 올 거면.
시베르 뭐고?
진화 이름 뭐더라? 시베리안? 샤벨리온? 아씨, 존나 오래돼서 이름 까먹었다. 응? 얘 걔 아이가 부엉이. <clears throat> 와. 아, 내 나옹이 보내면 되나? 어, 내 것도 되나? 어, 나도 된다. 기모찌 진화. 빠. 정자 진화. 파워레인저 보는 것 같아. 어, 다리 두 개다. <clears throat> 야, 경주지질. 아, 이런 발음 조심해야 되나? 아, 다이맥스가 무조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싸움 들어왔을 때만 할 수 있네. 나옹이도 그냥 들어오면 할 수 있겠네. 멀어져 가네. 다 할 수 있는 건가? 오지마. 청력 떨어졌다. 씨. 쪼이기. 팀킬도 되나보다. 그치가. 잡을까? 그래도 잡는 게 예의지. 이만큼 패놓고 안 잡으면 또 그렇잖아. 와, 아이템, 와. 이상한 사탕 만들 수 있나 보다. 대충. 파란색과 빨간색. 저기에, 잠깐만, 저 그거잖아. 그거네. 아까 강아지한테 저 방패가 붙는 거고, 표지의 거랑 <laughs> 다르게. It's alright. 조무래기. 지구적으로 이 매절의 색깔이 쩍쩍 쩍쩍. 다들 뭐하고 있는 거냐? 마리. 햄스터, 햄스터.
응원단이었어? <laughs> 난 또 로켓단급인 줄 알았다. 뭐 내 방 어디? 여기가. 지금 막 남의 방 막 들어가네. Thank you. 착한 아저씨. 아무것도 없을 리가 없죠. 자, 뒤져봅시다. 침대 밑에 뭐가 있을까? 네, 가자. 저 뭐야 저 유령은. <laughs> 아가리 파이터. 아싸. 할망구. 오른쪽 분. 제일 오른쪽 분 마음에 든다. 또각 또각 또각. 꿈에 그리던 리그 드디어 시작이구나. 인맥벌인데 추천이라 좀 그렇다. 그만. 애기들 뭐하노? 다음에 올게. 수고해. 뭐 이렇게 뭐노? 장난하나 씨. 죽지법 쓰네? 어, 뭐야? 그냥 싸우는 게 아니네? 어떻게 한다고? 아, 저지. 가자, 가자, 친구들. 갑자기. 씨바, 씨바, 까비. 치킨은 왜 항상 먹을 때는 별로 좀 먹다가 질리는데 하루 지나면 또 먹고 싶다. 치킨 먹을까? 꺼져. 새끼 밝네. 그래도 미래가 좋아. 씨바 씨바 씨바. 가자. 다시. 조지고 좀 자야겠다. 존나 피곤하다. 옛날엔 딱 단둘이 딱 오붓하게 싸웠는데 이제 관심 받고 싸우네. <clears throat> 잠깐만, 6마리다. 아, 2마리밖에 없네? 저 뭐야, 장식이었어? 아, 진동. 아니, 진동, 플스 진동은 못 따. 윤기야말로 농사열의 생명. 뿌리채 뽑아드리겠습니다. Die. If you wanna die tomorrow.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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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딴 걸 써볼까? 아, 기약하네. 하, 괜히. 부전. 안 된다, 이거는. 이거는. 부어, 부어, 살아나라.
자, 붕어빵 뒤지고 우리 치킨 출동! 에코보이스. 끝났다잉. 기모치. 하핫. 앗. 부어부어의 상태가 야부어.